안녕하세요. 에메랄드워터입니다. 지난번에 담수에서 무환수 과밀로 구피 키우기라는 제목으로 유튜브 영상을 올렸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시청해 주시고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시청해 주신 분, 그리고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무환수 어항에 대한 세세한 노하우를 제 블로그에 정리해 두었고, 지난번 영상의 끝부분과 더보기 항목에 블로그 경로를 안내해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경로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안내해 드립니다. 제 블로그에 무환수 어항과 관련된 내용으로 무환수 어항 소개, 무환수 여과사이클, 적정 설탕량, 물잡이 기간, 어항 세팅 방법, 타가 박테리아의 특징, 무환수 어항 운영 시 나타나는 증상 및 대처 방법 등을 상세하게 정리해 두었습니다. 가급적이면 제 블로그에 정리해 놓은 무환수 어항 관련 글을 처음부터 모두 읽어보시고 무환수 어항을 시작하시는 것이 무환수 어항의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항이 한두 개 정도이고 관상어의 마리수도 많지 않아서 환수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는 분이라면 제가 알려드리는 무환수 방법보다는 지금까지 해오던 방법대로 환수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사실 카본도징으로 타가박테리아를 이용한 무환수 어항을 운영한다는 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거든요. 변수도 너무 많고요. 그리고 카본도징으로 무환수 어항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지식도 많을 뿐 아니라 적정 설탕량을 찾아서 안정적인 무환수 어항을 유지하기까지는 매일매일 수질 측정도 해야 되니까요. 무환수 어항으로의 전환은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고 결정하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구피 종류 중 알비노 풀레드 구피인 알풀과 검은눈 풀레드 구피도 분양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의 경로를 참조하셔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무환수 어항의 여과사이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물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지요. 환수를 하지 않고서는 관상어를 키울 수 없는 것인가? 아닙니다. 환수하지 않고서도 관상어를 키울 수 있습니다. 제가 6개월 이상 무환수 어항을 실험하면서 수없이 많은 어항 리셋과 구조 변경을 통해 얻은 결론은 환수하지 않고서도 관상어를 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환수는 왜 하는가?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지만 질산염을 제거하기 위해 환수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여과 사이클로는 질산염을 제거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용하고 있는 타가 여과 사이클을 이용할 경우 질산염도 제거되기 때문에 환수가 필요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환수 여과 사이클은 어떤 원리인가?
무환수 어항의 여과 사이클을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일반적인 여과 사이클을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고 박테리아의 종류 및 무환수 여과 사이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물생활을 해보신 분이라면 물잡이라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관상어의 배설물 및 먹이 찌꺼기는 암모니아입니다. 암모니아는 관상어에게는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그래서 물잡이를 통해 암모니아를 독성이 조금 덜한 아질산염으로 바꿔주는 박테리아가 서식하도록 해줍니다. 물잡이가 제대로 된 경우라면 니트로소모나스라는 박테리아가 암모니아를 아질산염으로 바꿔주지요. 하지만 아질산염 역시 관상어에게는 독이 됩니다. 그래서 니트로박터라는 박테리아가 서식하도록 하여 아질산염을 질산염으로 바꿔줍니다. 질산염은 관상어에게 큰 해를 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질산염 역시 농도가 높을 경우에는 관상어의 몸에 축적되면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환수를 통해 질산염의 농도를 낮춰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박테리아로는 제거가 되지 않는 질산염을 제거하기 위해 환수를 하는 것이지요. 정리해보면 니트로소모나스라는 박테리아가 관상어의 배설물 및 먹이 찌꺼기인 암모니아를 아질산염으로, 니트로박터라는 박테리아가 아질산염을 질산염으로 바꿔줍니다. 질산염은 규칙적인 환수를 통해 질산염 농도를 낮춰주기 때문에 관상어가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어항 내에 니트로소모나스와 니트로박터가 제대로 자리 잡도록 하기 위해서 최소 2주에서 2개월 정도의 기간 동안 물잡이를 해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여과 사이클은 일반적인 여과 사이클로 질산염의 농도를 낮추기 위해 환수를 해야만 하는 여과 사이클입니다. 이제 무환수, 즉 환수를 하지 않는 어항의 여과 사이클에 대해 알아봐야겠네요. 그 전에 박테리아의 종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박테리아의 종류는 매우 많지만 물생활과 관련된 여과 사이클에 관여하는 박테리아만 구분한다면 크게 자가 박테리아와 타가 박테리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가 박테리아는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환수를 해야 하는 일반적인 여과 사이클에 사용되는 박테리아 종류입니다. 자가 박테리아는 자가영양세균, 자가영양균, 독립영양세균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타가 박테리아는 무환수, 즉 환수를 하지 않아도 되는 어항의 여과 사이클에 사용되는 박테리아 종류입니다. 타가 박테리아는 타가영양세균, 타가영양균, 종속영양세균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가박테리아를 독립영양세균이라 하고 타가박테리아를 종속영양세균이라 부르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가박테리아는 탄소원의 영향을 받지 않고 독립적으로 성장 및 증식이 가능하다고 하여 독립영양세균이라 하고, 타가박테리아는 탄소원 없이는 성장 및 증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탄소원에 종속되어 있다고 하여 종속영양세균이라 합니다. 타가박테리아의 성장 및 증식을 위해서는 탄소원인 설탕이나 알코올 등을 투여해 주어야 합니다. 이처럼 탄소원을 투여해 주는 것을 카본도징이라 합니다. 탄소원으로는 설탕, 알코올, 당밀 등 다양하지만 저의 경우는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하면서도 구하기 쉬운 백설탕을 투여하고 있습니다. 자가박테리아로는 니트로소모나스와 니트로박터가 대표적입니다. 타가박테리아로는 슈도모나스와 바실러스가 대표적입니다. 타가박테리아에 대한 연구가 아직은 미흡한 상태라서 박테리아의 이름조차 지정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제 경험을 비추어 볼 때 제 어항에 서식하는 타가박테리아는 슈도모나스나 바실러스가 아닌 다른 박테리아 종류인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제 타가박테리아의 여과 사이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관상어의 배설물 및 먹이 찌꺼기는 암모니아입니다. 암모니아는 타가박테리아에 의해 아질산염으로 바뀝니다. 아질산염은 타가박테리아에 의해 질산염으로 바뀌기도 하지만 타가박테리아에 의해 또다시 아질산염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질산염은 타가박테리아에 의해 질소로 바뀌어서 공기 중으로 배출됩니다. 즉, 타가박테리아가 제대로 자리 잡은 경우라면 암모니아는 아질산염을 거쳐 질소로 바뀌거나 아질산염, 질산염, 아질산염의 과정을 거친 후 질소로 바뀌어서 공기 중으로 배출되는 것입니다. 즉, 암모니아는 여러 형태의 변화 과정을 거친 후 최종적으로는 질소가 되어 공기 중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환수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지요. 타가박테리아가 위의 여과 사이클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탄소원이 꼭 필요합니다. 즉, 설탕을 투여해 주지 않으면 위의 여과 사이클이 돌아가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암모니아가 분해되지 않기 때문에 관상어는 병에 걸리거나 죽게 되는 것이죠. 위의 여과 사이클이 제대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적정량의 설탕을 투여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타가박테리아를 이용한 무환수 어항의 장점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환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환수는 생각보다 많은 노동력을 필요로 합니다. 물론 에어들을 위해 그 정도의 수고는 해야 하지 않느냐고 말씀하신다면 할 말이 없지만 환수가 생각보다 힘든 일인 것은 누구나 아는 일이죠.
둘째, 물 사용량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환수를 하지 않기 때문에 물 사용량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겨울의 경우 어항물의 온도를 맞추기 위해 물을 데워야 하는 수고로움도 줄일 수 있습니다. 다만 증발량만큼의 물 보충은 해줘야겠죠. 셋째, 좋은 수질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여과사이클, 즉 자가박테리아에 의한 여과 사이클에서 3일에 한 번씩 50% 환수하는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환수 직전의 질산염의 수치는 100ppm, 환수 이후의 질산염 수치는 50ppm이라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어항의 질산염 농도를 살펴보면 환수 직전에는 100ppm이고 50% 환수를 진행하고 나면 질산염 수치는 50ppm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다음 환수를 하기 직전까지는 질산염의 농도가 50ppm에서 60, 70, 80, 90, 그리고 100ppm까지 올라가고 나서야 또다시 50% 환수를 해주어 질산염의 농도가 50ppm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질산염의 수치가 50ppm에서 100ppm 사이를 오가는 것입니다. 질산염이 관상어에게 큰 해를 끼치는 것은 아니지만 질산염의 농도가 진할 경우 지속적으로 관상어의 몸에 축적되기 때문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타가 박테리아를 이용한 무환수 어항의 경우는 다릅니다. 암모니아, 아질산염, 질산염의 수치가 지속적으로 0ppm 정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관상어가 좋은 수질에서 지내게 됩니다. 좋은 수질에서 지내기 때문에 병에 걸릴 확률도 낮을 뿐 아니라 성장도 빠르며 매우 활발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좋은 수질에서 지내는 활발하고 역동적인 모습의 관상어를 보고 있노라면 저절로 힐링이 되지요. 타가박테리아를 이용한 무환수 어항을 운영해 보고자 하신다면 제 블로그에 정리해 놓은 무환수 어항 글을 모두 읽어보시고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무환수 어항을 운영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카본도징으로 무환수 어항을 유지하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만은 않습니다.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고 결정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알풀 및 검은눈 풀레드 구피도 분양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